68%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증여 방식과 상속 방식이 있다고 그래요. 법적 상속. 상속으로 하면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다고 그랬죠. 어떤 문제점이 있다고 그랬어요? 특정 후계자한테 그 재산권을 안정적인 지배권을 줄 수 없다. 왜? 상속으로 하면 법적 상속분 n분의 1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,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살아있을 때 생전에 주식을 이전해서 지배권을 확보해 줘야 된다라고 했어요. 근데 왜 대표들이 안 하고 있다고 그랬어요? 생전에 이전해서 지배권 확보해 주면 세금도 줄고, 왜냐하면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자산가치는 증가하니까 자산가치가 증가된 이후에 주식을 이동하면, 상속을 가면 세금이 많아진다. 그래서 자산가치가 증가하기 전에 지금 이동하는 게 유리하다. 살아있을 때 이전해줘야 지배권 특정 후계자한테 지배권 확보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런데 왜 그렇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적 상속으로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? 세 가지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. 첫 번째로는 조세 부담이 많다. 세금이 너무 많다. 세금이 많으니까 못 준다는 거예요. 세금을 줄여주는 쪽으로 컨설팅이 들어가면 되고, 두 번째는 오래 산다는 거예요. 장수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내 나이가 이제 60이고 70인데 지금 자산을 이전해주면 너무 빠르게 이전해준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. 앞으로 내가 30년, 50년 동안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봤을 때 자녀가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. 그걸 레임덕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자산 이전에 따른 레임덕 현상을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안 된다. 그것 때문에 주식을, 자산을 이전해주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렸고, 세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? 자녀들의 문제. 자녀들이 복수로 있다는, 2명, 3명 복수로 있는 경우에 재산권 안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본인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서로 자녀들의 재산권 분쟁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결정을 못하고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. 대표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지분율의 차이가 나는 만큼 다른 자산을 가지고 이남한테 보존해 준다라든지 아버지가 대안을 제시하면서 진행이 되도록 해줘야 될 터인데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아버지가 나서지를 않는 경우들이 태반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죠? 이 재산권이 그대로 아버지한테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그럼 이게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이게 뭘로 간다고요? 이제 법적 상속으로 가서 세금 문제와 상속 분쟁으로 펼쳐진다. 그래서 지배권 확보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. 거기다가 이제 하나 더 추가를 하면 매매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.